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서민들 이대로 가면 소금과 간장 놓고 밥을 먹어야 한다.
시사주간 팩트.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두 번째 서민 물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주부가 시장 가기가 무섭다는 이야기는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고요? 시장 물가가 오를 대로 올라 옛날 3, 4만 원 가지고 가면 그래도 시장에서 살 것이 있었는데 지금 10만 원을 가지고 가도 마음 놓고서 물건을 살 수가 없으니 주부들의 장바구니가 들고서 시장 간다는 것이 점점 무섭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도 서민이 살기 위해서는 물가가 싸야 살 수가 있는데 요즘 물가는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오르고 있고 정부는 계속 물가를 잡지 못하고 그냥 가는 것 아닙니까? 그럼 시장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오이가 99%, 상추가 72% 올랐습니다. 시금치가 44.6%, 깻잎이 38.6%, 마늘이 14.5%, 돼지고기 14%, 닭고기가 13% 올랐고 소금이 24.9% 올랐습니다. 국수가 20.7%, 우리가 매일 먹고 사는 라면이 9.36% 올라, 두부는 6.5% 올라, 날이 갈수록 팍팍해지고 어려운 살림살이가 더욱 어렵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 정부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특단의 조치를 내놔야 합니다. 그냥 구경만 하는 정부가 뭐하는 것입니까? 물가가 1년 전에 비해 3.7%나 올라 9년 11개월 만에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두 달 연속 몇 프로가 올라? 3%가 넘게 올랐습니다.
결국 물가가 뛰는 것은 물가 가계가 휘청거리는 것입니다. 11일 소비자 물가 지수는 1년 전보다 3.7% 올라 2011년 12월 4.2% 올라 이후 3.7%가 올랐습니다. 물론 미국도 유럽 국가들도 물가는 다 올랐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물가 상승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그래 주부 Y씨는 요즘 장보기가 무섭다고 합니다. 생활비를 아끼고 아껴도 시장 가면 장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데 10만 원이 훌쩍 넘어서서 물가가 너무나 올라 더는 허리띠를 졸라매기가 힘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채소부터 기름값, 집세, 외식비까지 줄줄이 오르고 있으며 약 10년 전에 최고치를 상승하고 소비자 물가, 서민 장바구니가 가벼워졌고 이대로 계속 가면 소금하고 간장만 놓고 밥을 먹어야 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정치하시는 분들, 정부, 청와대가 이제 앞장서서 물가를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에게 대화를 하십시오. 이대로 계속 가면 서민 생활을 하기가 너무나 힘이 들고 뻑뻑하고 팍팍합니다. 물가를 잡는 정책만 하세요. 그것이 국민을 뭐하는 길이다? 살리는 길입니다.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